샤오미 베개를 뜯어보겠습니다. 여덟 시간의 수면 팔 에이치, 샤오미가 만든 침구 브랜드인가봐요. 이 물건은 중요하니 빨리 배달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음, 받은 지 칠 일 이내에 뜯어주세요. 베개 탄성 회복을 위해서. 잠은 중요하다. 그런 얘기 있고. 뜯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사천성에서 만들었네요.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. 와, 빨리 뜯어야겠는데요, 그럼. 음, 저게 지폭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어. 자, 겉박스 뜯고 빼니까 속박스가 또 있습니다. 아씨, 뭐 이렇게 천연 라텍스 Z3를 구매했고요. 깔끔하게 포장을 했네요, 또. 자, 이거는 날카로운 걸로 뜯어야겠네요. 아, 아. <laughs> 음, 음. 자, 뜯고 사십 도씨 올라가면 안 된다고. 또, 또 떴고요. 음, 자, 아씨, 아, 오케이. 아, 또 여기 뜯는 방법들이 나와 있네요, 여기. 자, 이건 뭐지? 열라고. 음, 이건 되게 커버인 것 같습니다. 되게 커버가 있고, 뭐 설명서 있고요. 중국어로. 어우, 좋은데요? 되게 커버. 음, 칼 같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어, 약간 이쁘게 또 포장이 되어 있네요. 침낭같이. 뜯어보겠습니다.
음흠, 탄탄하네요. 이케아, 이케아 침대 포장같이 뜯죠? 아, 어, 으, 으. 자, 으, 으, 으. 탄성 회복됩니다. 얘를 이제 칼로 또 잘라봐야죠. 음, 필요 없네. 그냥 한쪽을 뜯어서. 차, 차, 차. 아, 속껍질이 또 씌어 있습니다. 이 안에 땡땡이 볼록볼록 있고요. z thre라서 볼록볼록 있는 거고요. 고무 냄새가 꽤 나네요. 라텍스. 자, 자 이제 이거를 앞으로 며칠 동안 응달에, 바람 잘 통하는 응달에 놓고 냄새를 좀 빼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